근데 이거 봐봐. 십이 시간, 열두 시간. 밤에는 다 해서
뭐야?
안 맞아야지.
설탕 때문에 잘 어울린다.
그런 거죠.
예?
왜 이렇게 가깝죠?
할 수 있는 거야 막 이랬는데 너무나
아, 번호 번호. <laughs> 난로. 냄새 good. 나도 찍어보겠어. 나 이제 일 테라 가진 사람이야. <laughs> 이 뽕 언제 빠지지? 일 테라.
신사?
예, 예. 빨리 찍어요. 신사.
나도 아홉 시 반 정도에
어, 죄송한데요. 아, 그나마 좀
써.
어디에서 온 거야? 안 돼. 그 거품맛 나.
여기서 꺼낸 거야.
귀여워. 봐봐.
비행기가 지나가. 콩코드가 있어. 우리 엄마 콩코드랑 또 뭐죠? 콩코드. 잠깐만, 이거 콩코드 콩코드가 이 정도. 이거는 거의 무한 장착이라서.
왔어.
향 좋아. 향이 엄청 심.
제발 닥쳐.
뒤 면접
아빠랑 이거 하려고 했어.
어디?
이건 뭐야, 이거 누가 먹었어 이거? 내 건데 누가 먹었어?
뭐?
어?
뭐?
내가 먹었다고?
뭘?
이거.
그 오빠가 새로 갖다 준 건데 뭘 네 거야?
뭐 이거?
진짜 좀 빼고 싶다.
저에게 보상입니다. 음.
며칠만 있으면 또 너무 재미없잖아? 새로운 걸 시도해보았죠?
그래.
전화해가지고 그거를 확인을 받아야지.
眼看要落雪，不知佳姐可有幸与英王和女眷们结伴去赏雪呀？本王也曾听说过，沈夫人曾在开阳盛会以一曲琵。
음, 걔 원래 몸무게가
뭐야? 하나도 안 익었네.
나 여- 내가 여기서 먹으면 안 돼?
자,
거기?
음. 提前做计划在我生活当中其实也有很大的帮助。